예, 이번에는요, 어, 주먹야구나 야구형 게임할 때, 어, 이 공격과 타자로서 공을 치는 것과 또 수비, 또 포수 자리도 이렇게 익히면서 할 수 있는 로테이션 활동을 알아볼게요. 여기 타자, 포수, 저기 투수 아니면 수비 이렇게 그냥 세 명이 있고요. 타자는 때리고 나서 공을 타격한 다음에 수비 자리로 갈 겁니다. 저기 투수 위치 쪽으로 갈 거고요. 투수는 공을 잡아서 여기 포수한테 주고 포수 뒤로 올 거고요. 포수가 그 다음 타자가 됩니다. 자, 해볼게요, 선생님. 자, 공을 자기가 들고 치고, 예, 그 다음에 와서, 예, 주고 또 뒤로 가고, 예, 그렇죠. 예, 또 주고, 예, 뒤로 가고, 예, 타격과 수비와, 예, 뭐 포수 위치 뭐 이런 것도 같이 쉽게 익히려 하고, 예, 이런 활동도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활동은 공만, 예, 삼 인 일 조로 나눠주고 하면 아이들이, 예, 계속 움직임을 갖게 되는 활동이니까, 예, 주먹야구나 아니면 티볼 같은 거 할 때도, 예, 똑같은 방법으로, 예, 세게 타격하지 말고 맞춰주는 정도만 하도록 해서, 예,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로테이션 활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